돌아가신 부친 오정수 회장이 모든 인허가권을 관여했다?
예.
그러면 유정렬 후보는 왜 만난 겁니까? 뭔가 청탁을 하려고 만난 거 아니에요. 결국 특혜를 받았지 않습니까? 유 후보를 통해서. 인정하세요!
솔직히 청탁을 하려고 만났습니다. 하지만 단호하게 거절을 하셨습니다. 그 바람에 좀 더 철저하게 준비를 하게 됐고요. 어떻게 보면 저희에게 도움을 주신 거죠. 실력으로 따낼 수 있게.
자, 국내 굴지의 금융사도 포기한 사업이에요. 근데 아무 경험도 없는 인천 제일신탁이 결국 그 사업을 따냈어요. 그게 과연 실력으로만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?
말씀드렸다시피 저희 부친께서 거의 다 토대를 만드신 겁니다. 그 과정에서 만약에 정당치 못한 방법이 단 하나라도 드러난다면 제가 제 모든 사업을 포기하겠습니다.
지금 그 말 책임질 수 있죠? 조용히 좀 하세요, 좀!
증거가 있는 거야. 그걸 믿고 협박하는 거야, 우리한테.
대한민국 법은 그놈보다 내가 더 가까워. 서류 몇 장 증거로 내민다고 소용없다는 건 오종태 그놈도 알아.
근데
만약에 오늘 오종태가 얘기한 대로 어느 날 갑자기 어마어마한 이권이 걸린 자기 부동산 신탁회사를 포기한다고 선언을 한다면 증거 하나 없이 날 코너로 몰 수 있는 거야. 난 오종태가 그 이권을 지키기 위해 우리에게 협력할 거라고 믿었어. 근데 그놈이 오늘 내 뒤통수를 친 거야. 그놈이 지키고 싶은 건 돈이 아니야. 뭘까?
내가 알아볼게.